자, 일단 member entity 이제 처리했고 도메인 관련해서 기본 세팅 끝났고, 자, 일단 저희는 회원 기능 자체는 security 도입을 이용해서 security로 인증 인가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로그인이나 뭐 회원가입, 로그아웃들은 여기서 security 도입해서 처리할 거여서 security를 먼저 설치를 좀 할 거고요. 자, 제가 예전에 미리 좀 땡겨와 놓은 게 있어서 주석 처리는 해놨지만 얘를 이제 주석 풀고 새로 고침해서 설치를 할게요. 자, 그래서 요거를 설치하면 되는데 얘는 역시 뭐 Maven repository 가서 검색하면 당연히 나오겠죠. 그래서 Maven repository 가서 이 Spring Security라고 쳐도 되고, 자, 여기 검색하면 여기 뜨죠. Spring Security라고 치면 돼요. 그래서 요거 버전 보고 다운 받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거 새로 고침하면 이제 security 적용이 되어 있을 거고요. 자, 서비스 새로 실행하면 당연히 이제 로그인 화면으로 바로 이동시키죠. 그래서 요 화면은 security 설치하면 자동으로 되는 거랬죠. 그래서 요것들을 이제 기본 설정 해제라던가 뭐 여러 가지 설정들을 해줄 건데 일단 저희가 그 security를 처리할 파일들을 만들어야겠죠. 그러니까 config 파일을 만들 건데 걔는 글로벌 도메인에 만들게요. 네, 글로벌 여기 안에 security라는 패키지로 config 파일들을 좀 묶어 놓을게요. 여기는 Spring Security 관련한 여러 가지 보안 인증을 해야 될 때 필요한 config 파일들을 다 몰아 넣을 거예요. 그래서 security 라고 만들고, 자, 여기다가 config를 만들도록 할게요. 네, 여기에 Spring Security라고 하나 만들게요. Security config라고 네, 이렇게 하나 만들어서 기본 설정 먼저 열어 놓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여기 annotation으로 configuration 하고, 자, enable security, enable web security. 자, 요거는 이제 로그인 여부 검증하고 뭐 이런 것 때문에 넣은 거고, 자, 미리 다 넣어 놓고 넣을게요. enable 자, method security 뭐 이렇게 해서 pre true. 자, 요거는 이제 annotation 넣었을 때 얘가 로그인 안 했으면 뭐 로그인 페이지로 넘어가게 그런 하는 설정들이죠. 자, 일단 미리 넣어놓고, 자, 여기서 기본적으로 저희가 열어주거나 해야 될 것들은 제가 미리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하단에 보시면 여기 요 파일 그냥 그대로 복사해서 가져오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복사해서 집어 넣을게요.
자, 이렇게 하면 얘는 이제 비밀번호 암호할 때 쓰는 애고 나머지 이제 뭐 인증인가 쪽 처리할 때 쓰는 애랑 예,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설정들을 이제 열어주겠다. 예, 전체 요청 들어왔을 때 열어주겠다 이런 거 permission all 해서 권한을 다 요청 들어오는 모든 경로에 권한을 다 열어주겠다 이런 식으로 해서 첫 번째 권한은 이런 식으로 좀 처리할게요. 그래서 이렇게 security 처리하고 예, 새로 고침 좀 해주시면 되겠죠. 자, 하고 예, 로그인 페이지는 이제 저희 필요 없으니까. 자, 그러면 이제 바로 뭐 들어가시죠. 저희가 만든 메인으로 아까 전처럼 로그인 페이지 안 뜨고. 그래서 기초 이제 설정을 이렇게 해줘서 예, 권한을 다 열어주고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자, 그래서 security는 딱 시작할 때 이렇게 도입하고 필요한 애들을 여기다가 이제 추가를 하면서 뭐 실제로는 다 열지 않겠죠. 뭔가 권한에 대해서 체크를 하고 여러 가지 할 겁니다. 근데 아직은 초기니까 열어주는 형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했습니다.